유튜브 친구들 유하! 디슈럼 내에서 이제 자리몬알의 경우에는, 아니 뭐 자리몬이라 그러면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길몬의 유년기, 예, 그게 자리몬인데 자리몬알을 얻으려면은 상당히 좀 시간이 좀 오래 걸려요. 그래서 이게 올해 한 8월쯤부터 그쯤부터 나왔던 패키지인데 디지몬의 날 기념 저 세트가 있어요. 저거를 이제 사면은 이제 25%의 확률로 키몬, 인프몬의 유년기랑 제리몬, 테리어몬의 유년기, 그리고 도도몬, 돌몬의 유년기랑 마지막으로 자리몬까지 이렇게 4개 이제 25% 확률로 이제 막 나오고 막 그런다는데, 처음 나왔었을 때는 완전히 참패를 해가지고 그래서 좀 이거 좀 아닌 것 같은데 약간 그런 느낌이, 아무래도 한 번 가차를 할 때마다 10만원씩 들어가다 보니까 좀 덜덜했었는데, 예, 하필 좀 어쩔 수 없이 이게 미끼 물리면은 그냥 낚이는 거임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쩔 수 없이 미끼를 물 수밖에 없는 그런 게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질렀습니다. 예, 뭐 그렇게 하다 보니까 뭐 근데 나는 내 운을 믿지를 않아. 항상 가차에서 보면은 내가 내 운빨을 믿고 사면 좀 참패를 해가지고, 예, 그래서 마침 지나가던 유저분의 오메가몬에다가 대고서 오메가몬에게 기도를 하고 몸을 정갈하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가차를 했는데요. 결과는 예, 뭐 보시다시피 대박을 쳤습니다. 물론 두 개가 중복이 뜨기는 했는데요. 그래도 저 중복이 키몬이라거나 제리몬이 아니라 다행히 도도몬이었기 때문에, 도도몬은 이제 나중에 또 돌가몬 쪽으로 해서 돌고라몬 루트로도 갈 수가 있고, 아니면 또 라프타드라몬 쪽으로 가가지고 제일 유명한 알파몬 쪽으로 갈 수도 있고, 저기서 이제 도도몬 알이 나중에 하나를 더 얻어서 3개가 된다면은 하나는 이제 또 데크스 쪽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쪽이기 때문에 나중에 수집을 한다면은 최소 3마리는 만들어야 돼서 그래서 2개가 나온 게 나쁘진 않아요. 자리모나를 드디어 획득을 하고 옆에 이제 곁다리로 저 진화템 상자 하나를 까봤는데 저기에서도 나름 대박이 나왔습니다. 솔직히 대박이라 할 것까진 아니에요. 근데 저거가 먹으려면은 지금 현재 제 계정 스펙에서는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주말 레이드를 빼먹지 말고 참가를 해야지 얼마가 걸릴지 감도 좀 안 잡히는 그 정도의 시간이 걸리는 거다 보니까 뭐 나름 괜찮죠, 저 정도면.
아무튼 여차저차해서 자리몬 알을 이렇게 획득하게 되었습니다. 덤으로 쿠자몬의 제사도구도 같이요. 이 영상이 이제 올라왔다는 거는 대충 눈치를 채셨겠지만 아마 조만간 듀크몬 리뷰 영상이 올라갈 듯 합니다. 예전에 어떤 분인지는 기억이 안 나요. 근데 전에 디슈럼 관련 쪽에서 이제 듀크몬을 좀 리뷰를 해줄 수 있냐, 듀크몬 영상이 보고 싶다라고 어떤 분이 그러셨는데, 그분이 원하시던 듀크몬 리뷰 영상이 생각보다 운이 좀 따라줘가지고 생각보다 <laughs> 빠르게 보여드릴 수 있게 됐네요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하신 영상이 마음에 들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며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그럼 유바!